진주잖아요.
보세요.
네, 보세요.
마리카 뒤만 했어요.
네, 저희 food 먹어요, food.
차까지 했어요, 제가.
저희 사웨로, 사웨로, 사웨로 나오세요.
5.4 인큐블, 8.4 인큐블 좀 있어요.
사웨로, 사웨로. 이거 오늘 가면 돼요. 이거 앞에 있거든. 조심해야 돼. 옵차 키고, 디펜 준비하고, 디펜 준비하고. Northwest로 가면 돼. Northwest로 가자, northwest, northwest로 가, northwest. 우리 아는 분들 빨리 와주세요.
좋아요, 얘네.
네. 왕관 쪽에 준비. 왕관 쪽 choke 5, 4, 3, 2. 왕관 쪽 박아, 왕관 쪽 박아, 왕관 쪽 박아. 왕관 노스웨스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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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스웨스트로 가, 노스웨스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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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스웨스트로
데몬 쪽.
온라인 힐업 좀, 온라인 힐업, 온라인 힐업.
가세요. 네. 네, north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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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rth 물다리로, 노스 물다리로, 노스 물다리로, 노스 물다리로 가세요.
라인.
Northwest로, northeast 물다리로, 물다리로, 물다리로. 우리 안 온 방생들 빨리 와주세요. 이거 east로 가, east로 가, east로 가, east로 가, east로 가. 그 caller 말 잘 들어야 돼요, 여러분들.
렐로몬, 렐로몬, 렐로몬,
East로 오세요, east로. 사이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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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로. 네. 우리 밤에 방패 engage 볼 거야. 방패 쪽에, 네.
이렇게.
사이로, 사이로, 사이로.
얘는 저희 멀어요.
네, east. 그 왕관 말 좀 들어요, 여러분들. 방패 engage, 방패 쪽 말고 방패 쪽. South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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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uth로. 방패 어디있지?
힐업, 힐업, 힐업.
네, south로, south. 방패 쪽, 방패 왕관으로 와, 왕관으로. 왕관으로, 왕관으로, 왕관으로. 우리 왕관 쪽으로 south, 왕관 south로, south로. 어디 갔노? 왕관 쪽 5, 4, 3, 2, 1. 왕관 쪽 engage, 왕관 쪽 지금, 왕관 쪽 지금, 왕관 쪽 지금 다 터뜨렸다, 이거. Brawl해, brawl해, brawl. 이거 heal해주고 brawl 해야 돼. Heal해주고 brawl, heal해주고 brawl. Heal해주고 brawl. 우리 이거 healer 잘 찾고, healer 잘 찾고, brawl해, brawl해. 우리 아직 인원 비슷하거든. 괜찮아. 그리고 north에서 넓게, 넓게, 넓게 퍼져, 넓게 퍼져, 넓게 퍼져, 넓게 퍼져. 넓게 퍼지고 상에 engage 들어오는 거 조심. 계속 끌어줄게요, 제가. 넓게 퍼져. 왕관에서 주변 넓게 퍼져. 왕관 주변 넓게.
렐로몬.
네. 오케이, 왕관 쪽 engage west, 왕관 west 5, 4, 3, 2, 1. 왕관 west 지금. 아, 터뜨렸어, 이거 제발. 하고 넓게 spread, 넓게 spread, 넓게 spread, 넓게 spread.
바로 퍼져야 돼요.
이거, 네, 바로 퍼져, 바로 퍼져, 바로 퍼져, 바로 퍼져, 바로 퍼져. 리기하고 바로 와야 돼. 바로 퍼져, 바로 퍼져.
다음 데몬, 다음 데몬 좀 줘요. 다음 데몬, 다음 데몬 안 나가.
네. 넓게, 넓게. 넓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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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넓게. 이거 여기서 줄게, 줄게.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아직 대기, 대기. 대기, 대기. 다음에 방패 engage 볼 거예요. 방패 engage.
렐로몬,
네, 방패 north west 왕관 쪽으로. 방패 노스 5, 4, 방패 5, 3, 2, 1. 방패한테 지금, 방패한테 지금, 방패한테 지금, 방패한테 지금. 잔딜 털고, 잔딜 털고, 잔딜 털고. Healer north, healer 칼, healer 칼, healer 칼. 계속 brawl해, 계속 brawl, 계속 brawl, 계속 brawl. 우리 넓게 잘 있거든. 지금 좋거든. 이거 healer들이 저거 체력 가는 거 잘 봐줘야 돼. 하나 쳐줄게. 저거 engage 한 데서 멀리 떨어지고. 다음에 5초 뒤에 왕관 쪽 갈 거예요. 이거 애들 사이드 있다. 저 칼 쪽에 갈 거야.
렐로몬.
네, 오케이, 오케이. 우리 east, east, 왕관 east 칼 쪽 5, 4, 3, 2, 1. 아니, 살짝 지금. 터뜨려, 저거는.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이거 성뚝 쓴 거 저거 죽여야 돼. 반대 저거, 살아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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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났다. 계속 brawl, 계속 brawl, 계속 brawl, 계속 brawl. 계속 brawl. 괜찮아. 리기에서 빨리 와줘야 돼, 우리.
다음에는 계속 할게요. 일단 mana 없으면 왕관 쪽으로 오세요. 계속 이거 써줄 테니까.
렐름온.
네, 오케이. 이거 중앙에 왕관 5, 4, 3, 2 바로 카운터 지금, 바로 카운터, 카운터 지금.
롱보 들어온다.
왕관 쪽으로, 왕관 쪽에 봐, 왕관 쪽 박아, 왕관 쪽 박아, 왕관 쪽 박아. 이거 계속 타러 이거 또 머리도 샀거든 이거. 계속 터뜨려줘. 이거 상대 또
얘네 계속 리기어여서 와요.
우리 heal이 좋아서 버틸만 함.
네, 우리가 빨리 이겨서 와야 돼. 네. 네, 저희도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이거 계속 east로 밀면 돼. 우리 heal up 잘하고 있거든? 쫄지 말고. 오케이, 오케이.
렐름온, 렐름온.
Demon, 오케이. Demon 준비, dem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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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아, 이거 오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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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겠.
우리 왕관 쪽 5, 4, 3, 2, 1. 왕관 쪽 지금, 왕관 쪽 지금, 왕관 쪽. 까비, 까비. 다시 갈게요, 다시 갈게요. 이거 우리가 더 유리할 것 같거든? 우리 이거 물다리, 이거 우리가 덮어야 돼. 물다리가 choke라서, 자연 choke라서 이거 잘 가야 돼. 상대가 engage 먼저 돌아. 조심하고, 조심하고. 상대 이거 heal up 안 된다. 넓게 가야 돼, 넓게. 물다리 넓게, 물다리 넓게. 상대 engage 들어온다. 물약 준비하고.
웨스트, 웨스트, 웨스트 조심해요.
네. 오케이, west 조심, west 조심, west 조심.
포션 먹어야 돼, 포션 먹어야 돼.
오케이, 오케이. Northwest 갈게요. 우리 다음에 northwest 갈 거야. Northwest로, northwest로, northwest.
렐름온.
오케이, 오케이. Northwest 칼 쪽 west. 5, 4, 3, 2, 1. 지금! 하고 그대로 돌아. Northwest 밀어, northwest 밀어, northwest 밀어, northwest 밀어, northwest 밀어. 네, northwest 밀어요, 밀어, 밀어.
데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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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몬.
잠깐만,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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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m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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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mon. 디펜, 디펜, 디펜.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오케이, 너, 나, 대기할게요, 잠시. 상대 engage 썼거든. 우리가 지금 유리해. 10개 SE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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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E로. 다음에 방패 engage 볼 거야, 방패 engage. 이거 제가 fake 한번 줄게요. 잠시만요.
얘 뒤로 돈다.
렐름온.
얘 뒤로 돈다.
네. 오케이, 방패 engage 준비. 방패 왕관 쪽. 물다리 5, 4, 3, 2, northwest 2, 1. 방패한테 지금, 방패한테 지금, 방패한테 지금. 좀만 단지 털고, 이거 넓게, 넓게 상대편 있으니까 바로 들어올 거야. 조심해. 상대 바로 들어온 거 조심. 이거 칼이 항상 그거, 뭐지? Healer거든.
디펜.
Healer 잘 봐야 돼. 까비, 까비. 우리 이거 regear 해서 바로 오세요. 우리 realm 몇 초?
렐름 5초.
오케이. 우리 칼 쪽 갑니다. 칼 쪽. 칼 쪽 5, 4. 우리 south야. South 볼 거야. South 볼 거야. 5, 4, 3, 2, 1. South 지금. 오케이. Nice. Longbow 저거 아직 하나 살아있거든? 칼 죽여야 돼. 하고 우리 넓게 spread, 넓게 spread. Nice 죽었다. 넓게 spread 상대편 들어온다. 도노라 디펜 준비, 디펜 준비, 디펜 준비. 아직 이거 west에서 넓게 퍼져, 넓게, 넓게, 넓게 퍼져, west 넓게 퍼져, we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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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st 디펜.
웨스트 조심해야 돼. 웨스트 디펜, 디펜, 디펜.
까비, 까비. 다시 할게요. 다시 할게요.
렐름 2초 온.
네, 오케이, 오케이. 우리 왕관 쪽 north, north, 왕관 쪽 5, 4, 3, 2, 1. 왕관 쪽에 지금, 왕관 쪽 지금, 왕관 쪽 지금. 저 무법자 우리 항상 지고 있거든. 다시 할게요, 다시. 우리 지금 딜 털었나요?
얘네 오펜 때 항상 뿡뿡이가 깔림.
네, 우리 오펜 무법자 싸움 좀 이겨주세요. 그거 아니면 우리 engage 못 하겠어. 우리 좀, 네, 이거 디펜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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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st 막아줘, west 막아줘, west 막아줘, west 막아줘.
디펜
다음 방패 engage 볼까요? 방패 engage 쪽. 방패가 없나 보다.
렐름 온.
네. 우리 이거 갈고리 engage 할 거거든. 방패 engage, 방패 northwest 5, 4, 3, 왕관 쪽 2, 1. 방패 안에 빠꾸고, 방패 안에. 우리 사이로 싸워. 사이로, 사이로 와, 사이로 와, 사이로, 사이로 와, 사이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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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로. 우리 이거 choke 싸움 하자. 사이로, 사이로, 사이로. 사이로 상대 engage 있거든? 네, 그러면 이렇게.
디펜 해줘야 돼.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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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
Nice, nice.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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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우리 왕관 쪽 5, 4, 3, 2, 1. 왕관 쪽 지금, 왕관 쪽 지금, 왕관 쪽 지금. 조금 됐다, 됐다, 됐다,
나이스.
나이스!
됐다. 넓게, 넓게 spread. 아직 상대 턴이야, 상대 턴이야. 조심해, 조심해. 상대 손 조심해, 상대 손 조심해. 이거 좁거든. 우리 이거 heal up 좀 해줘야 된다. Heal up이 잘 안 되네. 우리 사이로 오세요. 사이로, 사이로, 사이로.
아니, 저 힐 잘 되고 있어. 컨디션 좋아요.
네, 사이로.
노스에 딜러 많아요.
네.
노스 조심.
오케이, 오케이. 사이로 오세요. 사이로, 사이로. 상대 리어 진짜 빠르고 이거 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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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고.
탭탭탭탭탭탭탭탭.
왕관 쪽 5, 4, 3, 2, 1. 왕관 쪽 지금. 왕관 쪽.
디클럽이다. 나이스.
한 번 더. Nice, nice. 잘해줘. Spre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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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pread. Healer 잘 지켜주고, healer 잘 지켜주고, healer 잘 지켜주고. 거기 다 끝나고 있어.
우리 힐러 좋아요.
좀만 더 있어. 우리 엉덩이 조심해.
힐러 컨디션 좋아요. 힐러 컨디션 좋아.
사우스 쪽 조심.
네, 저거.
사우스 쪽 조심.
네, south 조심. South 우리 밤토리님 살려줘. 우리 이거 네, 해골 살려줘.
디펜.
해골 살려. 해골 살려. 해골 살리고.
온다, 온다, 이거 오겠다, 오겠다, 오겠다.
오케이. 디펜 준비하고 디펜. 이거 카운트 볼까 우리 다음에. 오늘 바로 카운트 볼 거야. 네.
디펜 해줘야 돼. 디펜,
방송도 5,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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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디펜.
4, 3, 2, 한쪽 지 막아내. 카운터, 카운터 지금, 카운터 지금, 카운터 지금.
나이스.
오케이,
끝났다.
나이스!
chasing 하면 돼요.
됐다. 덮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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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덮어.
Chasing, chasing.
Chasing, chasing, chasing. 이거 중요하고 chasing.
Nice, nice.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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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네, 저희 인원이 될 거 가지고 저희 이거 다 먹고 아웃포 갔다가 아웃포 열고 갈게요.
네네.
여기가 지금 한 게 FF였어요?
아니요? 이거는 그냥 필드 싸움이었어요.
그냥 공거 그냥.
네.
아.
그냥.